예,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예고편이에요. 앞으로 우리나라 산야에서 자생하던 것, 그 야생화 중에 이제 멸종이 이미 되었거나 아니면은 멸종 위기 그 야생화들을 제가 가꾸면서 그 야생화들에 대한 이야기를 엮어가려고, 그래서 어저께 그 평생을 야생화를 가꾸면서 사시는 분한테 이제 몇 가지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요것들은 이제 가꾸면서 제가 이 친구들 이야기를 이제 앞으로는 할 거예요. 예, 요것이 큰 방울새란이라고 이렇게 이름표를 해주셨는데 아주 귀엽고, 예, 예쁘죠? 예, 야생화가 아주, 이게 이제 그 원예종들은 개량종, 뭐 수입종, 원예종 이쪽은 꽃이 화려하지만은 이렇게 깊은 맛은 또 없거든요. 근데 이런 야생화들은 보면 볼수록 아주 묘미가 있어요. 이런 야생화들은. 그래서 이쪽으로 제가 좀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데, 요것이 큰 방울새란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제주 애기 물매화예요. 제가 전시에서 꽃은 봤는데 요것도 아주 가꾸기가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앞으로 요걸 하나하나 공부를 하면서 키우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려고 그러거든요. 요건 예, 제주 애기 물매화, 요게 물매화입니다. 예, 요것은 한라 돌창포. 예, 요게 한라산에서 아마 자생을 하나 봐요. 한라 돌창포. 근데 요런 야생화들이 아쉬운 점이, 제가 어려서 클 때는 산이 민둥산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거의 밀림 수준으로 그냥 이렇게 나무들이 무성해가지고 요렇게 키가 작은 식물들은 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낙엽한테 묻혀가지고 이게 소멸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산채를 너무 심하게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이게 사라질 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요렇게 키 작은 것들이 어떻게 살겠어요? 부엽토층이 이렇게 두터워지는데. 예, 요것이 한라 돌창포, 한라 돌창포. 예, 요것은 핏뿌리죠. 핏뿌리풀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꽃이 아주 아름다워서 이제 채송화꽃 비슷하게 피는데, 요게 전시회 때는 꼭 나오는 핏뿌리라는 식물입니다. 요것도 그 재배하기가 더구나 지금 여름이 점점 뜨거워져 가지고 이 고상식물을 키우기가 어려워졌어요, 환경이. 그래서 많은 노력을 해야 이걸 제대로 유지를 시키고 꽃을 피울 것 같아요. 예, 요건 핏뿌리풀입니다.
예, 요것은 흰 깽깽이 풀이네요. 저희가 그 보라색 깽깽이는 있어요. 근데 요건 보라색 깽깽이보다 훨씬 귀하다고 그래요. 요게 흰색 깽깽이, 흰 깽깽이 풀입니다. 예, 요것은 난쟁이 붓꽃이네요, 이름이. 요것도 키가 이렇게 작은가 봐요. 요런 상태에서 꽃이 피겠죠. 예, 난쟁이 붓꽃. 예, 여기에서 붓꽃이 피나 봐요. 그리고 요것은 철원 돌창포. 요건 꽃망울이 생겼죠. 이거 바로 개화를 할 것 같네요. 예, 철원 돌창포. 예, 요것은 솜다리. 설악산 솜다리구나, 이게. 설악산에 이게 자생을 하나 봐요. 설악산 솜다리. 요것도 아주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 저도 전에 이걸 한번 드렸었는데 이걸 제가 제대로 키우지를 못했었고, 요게 이제 오래전에 그 에델바이스 영화가 굉장히 유행을 했잖아요. 요걸 에델바이스라고도 하고, 예, 솜다리라고도 하고, 예, 요게 그 식물입니다. 에델바이스 또는 솜다리. 예, 요것은 연잎 꽁이다리입니다. 연잎 꽁이다리. 아주 요런 건 어떻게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작고 앙증맞고, 예, 아주 미세한 그런 꽃이죠. 예, 요게 연잎 꽁이다리. 예, 이것이 이제 고냉지 식물이기 때문에 이걸 가꾸는 일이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기후도 받쳐주지 않을 테고 앞으로. 근데 제가 고심을 하면서 이걸 잘 키워보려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나라 산야에 자생하는, 예, 우리꽃 야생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요건 삼지구엽초예요. 삼지구엽초. 이게 이름이 왜 삼지구엽초냐 하면 이게 가지가 셋이잖아요. 삼지. 그리고 이파리도 세 개씩 달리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에 잎이 9개다 해가지고 이거 이름이 삼지구엽초입니다. 예, 이걸 엄청 파서 보냈네요, 그분이. 아주 그냥 가격도 엄청 저렴하게 저한테 이렇게 공급을 해주셨어요. <laughs> 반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제가 받았습니다. 예, 이게 한 포기도 낭비하지 않고 잘 키워서 이 꽃들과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